시작.
1, 2, 3.
Yeah, it's you, just you.
Just for you, huh?
You make me feel
But in love with you is all I want to do. Yes, ain't nobody can stop me now.
뭘 해도 뚱하니 왜 반응이 없어?
최성윤.
어느 날 갑자기 여자로 네가 보여. 겨우 라이브인데 이거.
다치가 겁나니 장난일까 두렵니. 생라이브네 이거.
어서 날
따라와 걱정 마 잘해줄게.
Oh tell me tell me baby.
나나나나나나 너라고 너라고 빈말하냐 너라고 너라고 착각하냐 너라고 너라고 다 말안해 믿어도 돼 나라고 나라고 숨지 말고 나라고 나라고 빼지 말고 왜 고민하는 건데 슬쩍 잡히면 돼.
키스라도 해야 액션을 취해줄 거니.
우우우
처럼 무시하고 있잖아.
좋으면 좋다고 왜 말 한마디를 못해.
네 맘을 열어줘.
Yeah, 낯설게 느껴졌던 내 감정 표현법이 이제 너로 가는 길을 알아. 더 빠르게 Don't stop. 넌 그대로 있어. 좀 더 다가가고 싶어. 잠깐이면 돼. Yeah.
달처럼 날 비춰내 로맨스 속 주인공 바로 너와 나 Real love, true love 마주하고 싶어.
나나나나나나
너라고 너라고 빈말하냐 너라고 너라고 착각하냐 너라고 너라고 다 말안해 믿어도 돼 나라고 나라고 숨지 말고 나라고 나라고 빼지 말고 왜 고민하는 건데 슬쩍 잡히면 돼. 쉽게 한 말 아냐.
계속 생각해봐도 난 너뿐이라서 그래. 세상에 무엇보다 제일 탐나는 게 네 맘인걸.
어떻게 하라고.
둥둥둥둥둥 두루루루루루루. Let's go.
너라고 너라고 빈말하냐 너라고 너라고 착각하냐 너라고 너라고 다 말안해 믿어도 돼 나라고 나라고 숨지 말고 나라고 나라고 빼지 말고 왜 고민하는 건데 슬쩍 잡히면 돼. 잘 어울려.
부끄러워하지 마 용기를 내. 어서 날 따라와 걱정 마 잘해줄게.
Oh tell me tell me baby.
Hey.
나나나나나나
너라고 너라고 빈말하냐.
야.
이게 막상 노래 부르려니까 어떤 소스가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.